구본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꽃은 바로 시계초입니다. 시계초. 네, 이게 신경 안정을 시키는 효과가 매우 큰 그런 이제 식물입니다. 이게 꽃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이게 바로 시계초라는 꽃인데요. 네, 신기하지 않습니까? 네, 이게 뭐 바늘이 시계 바늘 같죠? 이게 예, 분침, 초침, 시침, 뭐 초침까지 거의 막 비슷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시계초라고 하는데요. 제가 심은 시계초는 두 종류예요. 두 종류. 네, 이 시계초의 특징은 등불이 굉장히 멀리까지 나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꽃이 굉장히 많이 열린다는 겁니다. 네, 지금 여기도 보면 지금 막 꽃이 막 열렸잖아요. 이렇게 여기도 꽃망울이 열리고, 네, 지금 요 시계초하고 지금 요 시계초하고는 조금 틀려요. 이 시계초는 또 보면 아주 참 이 손, 이게 손이 놀라워요. 이게 용수 철사처럼 베베베 이렇게 감는, 여기 어디 저 이게 이제 시계초 등불의 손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요. 아, 이것도 보면 참 놀라워요. 예, 얘들이 지금 철사고리 같은 그런 건데요. 볼펜 안에 보면 이제 그 용수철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요게 이제 거의 손 역할을 합니다. 암벽을 마치 암벽을 타고 나갈 때 그 클라이머들이, 예, 이제 그 프리 솔로들 뭐 이런 사람들 보면 그 송진 가루를 손에 이제 묻혀 가지고 그걸 암벽 거기 조그마한 바위 틈 요런 데에다가 이제 탁 손을 고정시키잖아요. 그리고 그러듯이 얘들이 이제 그런 이제 그 여기 손 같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그물망이나 아니면 이제 뭐 식물, 이제 지지대 역할을 할 수 있는 식물들을 탁탁탁 그냥 붙들고 나갑니다. 그래서 얘들이 지금 한 최소 4, 5m는 뻗어 나갈 겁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옆에 이제 가지가 옆으로 쫙쫙쫙 뻗어 나가는데요. 야, 굉장히 왕성하게 뻗어 나갑니다. 그리고 꽃망울이 굉장히 많이 열립니다. 놀랍습니다. 그리고 꽃이 아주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네.
향기도 좋습니다. 네, 향기도 아주 은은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풍뎅이가 한 마리 지금 밑에서 지금 뭐 꽃을 갉아먹는지 뭘 하고 있어요. 꼼지락거리고 있잖아요. 예, 얘들이 풍뎅이입니다. 예, 지금 여기 이제, 예, 요게 조금 종류가 다른 이제 시계초인데, 얘들이 지금 이제 꽃망울이 지금 다, 예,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 이게 이제 옆에 이런 이제 그물망이나 아니면 벽이 있으면 이런 이제 얘들이 이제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지지대, 뭐 이제 끈이나 아니면 이제 뭐 철사, 뭐 이제 나무 뭐 이런 거를 설치해서 얘들이 이제 잘 뻗어 나갈 수 있도록만 해주면 얘들이 막 그릇만 좀 주면 완전히 무한대로 뻗어 나가는 것 같아요. 예. 시계초 참 지금 오늘이 8월 15일 광복절인데요. 아주, 네, 이때가 지금 한창 꽃이 피는 그런 시기입니다.